우리 주식은 밥입니다. 삼시세끼 늘 밥만 먹고 살아도 질리지 않습니다. 밥이 최고죠. 우리는 밥심으로 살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렇게 맛있고 우리에게 힘을 주는 밥도 문제가 있지요. 밥에 있는 탄수화물과 당분 때문에 비만과 당뇨가 있다면 마음 놓고 먹을 수도 없는데요. 특히 건강관리나 다이어트로 식습관을 바꿀 때 탄수화물 끊는 게 가장 어렵습니다. 하지만 굳이 식습관을 바꾸지 않아도 평소처럼 똑같이 밥을 먹어도 건강관리가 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밥을 지을 때 당분을 떨어뜨리는 기술을 통해 같은 양의 밥을 먹어도 탄수화물을 줄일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이 있는데요. 당뇨 또는 비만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조여사 전성시대입니다. 식사들은 하셨나요? 우리가 건강하려면 기본 중에 기본이 잘 먹고 잘 자고 잘 나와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만 잘 안 되고 있어도 건강이 무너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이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다 할 수 있는 게 잘 먹느냐 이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서 식욕이 없을 때도 억지로라도 먹어야 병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이렇게 우리한테 중요한 건 밥입니다만, 그러나 그 밥도 너무 많이 먹으면 문제가 되지요. 특히 살을 찌게 만드는 비만은 탄수화물이 주범이라고 합니다. 또 있습니다. 요즘 당뇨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뇨가 있는 분들은 식후 혈당을 급격히 높이는 밥부터 신경을 쓰며 관리를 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당뇨가 없다고 해도 살이 찌는 건 건강의 적입니다. 비만 때문에 발생되는 질환이 많기 때문에 살이 쪄서 좋을 건 없다는 얘기죠. 밥을 많이 먹어서 문제를 일으키는 건 당분입니다. 그렇다면 밥에서 당분만 줄일 수 있다면 비만과 당뇨 걱정을 덜게 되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습니다. 밥을 할 때 당분을 빼서 당뇨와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밥솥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홈지오 저당 밥솥입니다. 이미 입소문을 타고 알려지면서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많은데요. 그러면 저당 밥솥이란 무엇일까요? 저당이란 쌀이나 모든 곡식에 함유된 탄수화물을 줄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즉, 이 밥솥에 밥을 하면 밥을 지을 때 나오는 탄수화물이 함유된 당질물을 밥에 스며들지 않게 따로 빼주는 기능이 있어서 탄수화물 섭취를 줄여준다는 건데요. 이 내용은 국제공인검사기관인 SGS에서 직접 확인하고 인증받은 내용입니다.
시험 성적서를 자세히 살펴보면 홈지오 저당 밥솥을 사용했을 때 탄수화물과 열량이 줄어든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즉, 이 밥솥으로 지은 밥을 먹으면 탄수화물이 낮아진 저당밥을 먹게 되고 비만과 당뇨에 도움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저당 밥솥으로 한 밥을 먹었을 때 칼로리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보통 일반 밥솥으로 지은 밥 한 공기의 칼로리는 약 300칼로리 정도 되는데요. 하루 세 끼를 한 공기씩 먹는다면 900칼로리가 됩니다. 그런데 저당 밥솥에 지은 밥 한 공기 칼로리는 195칼로리 정도로 하루 세 끼면 585칼로리가 되는데요. 즉, 하루에 315칼로리나 차이가 난다는 계산이 됩니다. 저당밥 한 공기와 일반 밥 한 공기를 비교했을 때 칼로리가 35%나 감소한다는 겁니다. 이렇게 저당 밥솥에 지은 밥을 1년을 먹는다면 10만 칼로리를 줄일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죠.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런 게 가능할까요? 이걸 알기 위해서는 저당 밥솥의 원리부터 알아야 합니다. 저당 밥솥은 1세대와 2세대로 나뉘는데 1세대 저당 밥솥은 하향 추출 방식으로서 밥을 찌는 방식으로 짓게 됩니다. 또한 당질물을 밑으로 추출하다 보니 밥의 밑부분은 질어지는데요. 밥을 하기에도 훨씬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홈지오 저당 밥솥이 사용하고 있는 2세대 방식은 상향 추출 방식으로서 일반 밥솥과 밥 짓는 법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밥맛이 더 좋고 사용하기에도 훨씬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정보를 들으면 드는 생각이 있죠. 그걸 어떻게 믿어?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이 듭니다. 그냥 이렇게 떠들면 우리는 의심부터 드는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홈지오 저당밥솥은 KC 인증, 전자파 인증, 유해물질 불검출 시험 등 공신력 있는 기관으로부터 안전 관련 각종 인증서를 받았기 때문에 더욱 믿을만합니다. 또한 특허 등록된 유일한 저당 밥솥이라는 점에서 다른 저당 밥솥들과 차별성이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용하는 방법이 복잡하진 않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밥을 하는 것도 쉽습니다. 홈지오 저당 밥솥은 일반 밥솥에 밥을 하는 것과 같은 방식입니다. 다른 점이 있다면 트레이를 밥솥에 얹어야 한다는 건데요. 그래야 밥이 끓을 때 당질물이 트레이로 올라와 분리됩니다. 밥이 완성되면 트레이에 분리된 당질물만 버리면 저당밥이 완성됩니다. 저도 요즘 이 저당밥솥으로 밥을 해서 먹고 있는데요. 일반 밥솥과 비교했을 때 밥맛의 차이도 크게 없습니다.
저당 밥솥이라 왠지 좀 맛이 별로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막상 먹어보니 큰 차이 없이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 경험상 밥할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스테인레스 트레이에 손잡이가 잘 빠집니다. 그런데 빠져도 꼭 다시 끼우고 사용해야 됩니다. 왜냐? 밥이 완성되고 트레이를 꺼낼 때 손잡이가 없으면 뜨거워서 꺼내기 불편합니다. 그리고 물 높이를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 쌀 2컵을 넣었을 경우 내솥 안에 있는 저당밥 눈금 2까지 물을 맞춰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스테인리스 트레이를 사용하기 전에 식용유를 묻힌 행주나 키친타올로 스테인리스에 묻어있는 연마제를 여러 번 닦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밥솥을 이용할 때 내솥의 코팅이 벗겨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는데요. 이 코팅이 손상되면 건강에 해롭기 때문이죠. 하지만 홈지오 저당 밥솥은 튼튼한 내구성을 갖춘 다이킨 코팅 내솥을 사용했기 때문에 안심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입 후 6개월 안에 내솥에 이상이 생길 경우 무상 교체도 해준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탄수화물 줄여주는 홈지오 저당 밥솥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이번 기회에 비만과 당뇨로 고생하시는 부모님이나 지인들의 건강을 위해 선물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 링크에 접속해 쉽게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어떤 밥솥으로 밥을 해 드시고 계신가요? 밥솥 선택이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